의뢰인님, 혹시 지금 모든 것이 걸린 문제 앞에서 무엇부터 생각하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공무원 소청심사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비용이나 시간을 먼저 떠올리시더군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막막한 상황에서 어떤 선택이 최선인지, 저를 제대로 구원해줄 전문가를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광고들 속에서 길을 잃은 기분입니다.
안타깝게도 저렴한 비용을 내세우는 곳에 잠시 마음을 빼앗기는 분들을 자주 봅니다. 하지만 공무원 소청심사는 비용으로 흥정하는 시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의뢰인님의 인생을 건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중요한 건 본질을 꿰뚫는 압도적인 전문성입니다.
본질을 꿰뚫는 전문성이라? 그렇다면 진짜 실력은 대체 무엇으로 증명될까요? 저는 어떤 점을 봐야 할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저는 늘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첫 상담에서 사건의 급소를 꿰뚫는지 보십시오. 수임에만 급급해 무조건 잘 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곳은 피해야 합니다. 진짜 전문가는 의뢰인님의 이야기 속에서 핵심 쟁점과 결정적 포인트를 정확히 짚어냅니다.
사건의 급소를 꿰뚫는다는 말씀이시군요. 저의 상황을 들었을 때 바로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뜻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저 또한 예전에 음주운전 징계 의뢰인분의 특수한 상황에서 직무 관련성이라는 예상치 못한 급소를 찾아내 징계 감경을 이끌어낸 경험이 있습니다. 15년간 축적된 데이터와 날카로운 분석력이 이런 승리의 길을 첫 상담에서부터 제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과로 실력을 증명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결과요? 단순히 경험이 많다는 말이 아닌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보여줘야 한다는 뜻이겠군요.
맞습니다. 단순히 변호했다가 아니라 파면을 정직으로, 해임을 감봉으로 뒤집어본 구체적인 성공 사례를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말로 하는 약속은 쉽지만 실제 결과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강화되는 징계 기준 앞에서 평범한 대응은 곧 패배를 의미합니다. 치밀한 법리 분석과 위원들의 허를 찌르는 전략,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휘할 수 있는 전문가만이 의뢰인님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야 갈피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막막함 속에서 실질적인 해답을 찾아줄 전문가, 바로 누리 행정사님 같은 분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수많은 공무원 징계 사건을 겪으며 결국 누가 더 준비되어 있는가의 싸움임을 깨달았습니다. 의뢰인님은 이 싸움에서 승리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의 경험과 통찰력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누리행정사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저는 의뢰인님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 함께 싸우겠습니다.